안녕하세요, 박상봉입니다. 오늘은 창 공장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찍을 영상은 이피엑스 십육, 십팔, 이십 에스 모델의 그 스티어링 앵글 센서 조립 방법 및 핸드 센서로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티어링 앵글 센서는 이피엑스 십육, 십팔, 이십 에스 등 주행 모타가 두 개 달린 트윈 모타를 사용하는 모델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스티어링 앵글 센서는 조향각을 인식해서 주행 모타의 회전 속도를, 좌우측 주행 모타의 회전 속도를 변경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단 디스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피엑스 십육, 십팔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방향을 표시하는 방향 표시 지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을 돌릴 때, 핸들을 돌릴 때 핸들에 따라서 방향 표시 지시계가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핸들을 돌렸는데 이 방향 지시계가 움직이지 않는다거나 팔십사 번 스티어링 앵글 센서 케이오라는 에러가 발생되게 되면 스티어링 앵글 센서를 세팅하거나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스티어링 앵글 센서가 정상적으로 반응을 하는지 먼저 확인을 하시고, 반응이 하지 않는다 그러면 스티어링 앵글 센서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티어링 앵글 센서를 탈거해서 조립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 앵글 센서는 왼쪽, 왼쪽 뒤타이어 너클에, 너클 상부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센서를 한번 빼도록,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티어링 앵글 센서를 신품으로 구입하시면 이 센서에 보시면은 이와 같이 화살표가 있습니다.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것은 이 화살표 방향이 지게차 안쪽을 향해야 됩니다. 즉, 이 화살표 방향이 지게차 안쪽, 지게차 쪽을 바라볼 수 있게끔 조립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요 밑에 sensing하는 로터는, 이 로터는 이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무한대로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센서를 조립하실 때 로터의 하부에 보시면 이와 같이 홈을 파놨습니다. 이와 같이 조그만 홈이 보이시죠? 이 홈과 이 화살표의 방향은 일치해야 됩니다. 즉, 요렇게 이와 같이 화살표와 홈과 방향이 일치해야 되고, 이, 이 화살표는 지게차 안쪽을 바라보게끔 조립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안 하시면 정상적으로 세팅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살표와 점을, 마-, 점을 맞추시고 너클에다가 꽂으시면 됩니다.
자, 조립하신 다음에 지게차를 키셔가지고 핸들을 돌려서 반응이 정상적으로 한다. 그러면 사용하시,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각, 각도와 핸들이 맞지 않는다. 그러면 세팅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핸드셋을 이용해서 조향각 세팅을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드셋을 연결하시고, 자, 지게차를 켜신 다음에 CAN 콘솔 삼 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삼 번이 주행 컨트롤러죠. EPX 십육, 십팔, 이십 에스 모델은 삼 번이 주행 컨트롤러입니다. 삼 번, 영 번, 그 다음에 백이십오 맞추시고 오케이 누르신 다음에 그럼 지금 마스터 컨트롤러에 진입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오케이 누르신 다음에 메뉴에서 Adjustment 메뉴에 들어갑니다. Adjustment에 들어가시게 되면 상부에 <clears throat> Max Set Steering Right, Left, Zero Position이 보이죠? 여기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Right 메뉴에서 OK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 현재 값을 인식합니다. 그래서 핸들을 끝에까지 돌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핸들을 돌리시면 현재 값이 보이죠? 그래서 핸들을 최대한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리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렸을 때 값이 칠 점 일일, 칠 점 일칠 볼트죠. 여기서 커서를 내립니다. 커서를 내리시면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left에서 OK 버튼을 누르시고, 그럼 지금 현재 값을 인식하게 되죠. 다시 왼쪽으로, 왼쪽으로 최대한 돌립니다. 그러면 일 점 구육 볼트 나오시죠? 그 다음에 커서를 다시 밑으로 내립니다.
그러면 제로 포지션에서 OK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현재 값을 인식하게 되죠. 그 다음에 핸들을 정확한 위치는 없습니다. 타이어를, 타이어가 스티어링 타이어가 십일자가 되는, 십일자가, 십일자가 될 때 그 값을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약 오 점 일삼 볼트 나오죠. 그래서 제일 오른쪽으로 높였을 때가 제일 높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제일 낮게 나오고, 그 다음에 제 가운데 정도, 반 정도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세팅하실 때 핸들을 이렇게 돌리실 때 값이 이와 같이 부드럽게 변해야 됩니다. 부드럽게 변해야 되는데 부드럽지 않고 일 볼트에서 뭐 삼 볼트, 이 볼트, 오 볼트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동되는, 이동이 되면 스티어링 앵글 센서를 조립하실 때 반대로 조립하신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확인하시고 화살표 방향을 확인한 다음 조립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값이 변하실 때 변하셔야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에 놓으시고 이에스씨, 이에스씨를 누르게 되면 저장을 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죠. 그러면 여기서 OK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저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저 세팅을 하신 다음에 핸들을 돌려보게 되면 이 화살표가, 화살표가 핸들의 방향과 동일하게 움직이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핸들이 왼쪽 오른쪽 정상적으로 움직이시죠. 만약에 이게 맞지 않으면 아마 팔십사 번 스티어링 센서 케이오라는 에러 메시지가 발생될 겁니다. 얘가 지금 현재는 정상적인 상태이기 때문에 에러가 안 뜨, 안 뜨죠. 자, 이상으로 스티어링 앵글 센서 교체 방법 및 핸드셋을 이용한 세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